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준비하십시오.
싫어요.
나가.
네.
당신은 강제 퇴장. 강퇴.
내가 보여줄게, 캐서디.
어...
<laughs> 야유하는 거야, 뭐야.
<laughs> 중간? <laughs> 내가 띄워줄게, 어디 갔어?
당신의 진정한 모습으로 거듭나며 살아가세요.
이렇게. 어때?
또 유튜브 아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어때?
별론 거 같아.
야, 나 궁 쓴다 해야 돼. <laughs> 야, 궁 쓴 다음에
별론 거 같아.
빨리 우릴 불러요.
공수다, 공수다, 공수다. <laughs> 넌 꺼져, 넌 꺼져. 공수다, 공수다.
<laughs> 너 뭔데? 젠야타 궁수대 뛰어달라는 거야, 지금?
승리에 대해선 말을 아끼는군요.
어, 그런가 봐. 아무도 너는 이렇게 해줄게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거 하려면 겁나 총을 잘
공수다.
중요하지 않다.
쏴야 돼. 알았지?
왜 여기 있는 겁니까?
똑똑똑똑똑 내가 일반 친구 잘 썼는데 똑똑똑똑똑똑똑똑.
아, 근데 총 쏘는 거 총 쏜다. 근데 힐이 더 힘들어.
왜 여기 모인 거라 생각하오?
이거 알지? 총 눌러서 하는 거.
그거 쓰레기, 그거 그 캐릭터 그냥 쓰레기 캐릭이야, 이씨.
아, 답답해 그거.
<laughs> 인정했어, 그건.
아, 왜 잘하는?
이, 일.
누가?
그,
영자가?
시작합니다.
니가?
아니, 해설자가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<laughs> 니가?
해설자가 인정했어, 쓰레기 캐릭이라고.
내가 인정한다. 너는 쓰레기 캐릭터다.
여긴
죽여버려라.
다리아는
다리아가 어딨어?
흐름을 타면
응?
우리 팀.
좀 어때요?
내 더 밟았어.
아, 우리 다 뛰었네. 아, 다리야.
이거 좀 아...
아,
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
내가 탱 죽이고 왔어. 아, 무서워.
여기 저기 있어요. 치유 필요하세요?
아이!
앞으로 나아가죠. 여기 적이에요.
아, 뒤에 있었는데!
아,
적의 수가 더 많아요.
아우, 나 아파요.
나 여기 어디로 가냐?
난 그냥 아파요.
너 이리 갈래?
아유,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.
나이스.
동영이 살렸어.
오신살 왜 써, 쟤는?
오리살? 야, 쟤 왜 가? 왜 들어가? 왜 들어가?
오신살 왜 들어가, 쟤는 또?
태워드릴까요?
걔
진짜?
아, 나, 나, 뭐.
밟아도 되게 착하다.
잘했다. 저는 저쪽 영혼다다 진짜 웃기다.
Blow by the silo.
앞으로 나오시지.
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
오케이.
눈부신 생체광처럼
아, 바보 멍청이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바보와 멍청이.
뭐야, <laughs> 갑자기.
어.
어, 이게 뭐야?
장난이.
뭐야?
뭐야?
어디다 썼어?
아, 제가 바퀴를 쓰려고 저기 서 있었는데 내가 나랑 마주친 거야.
생명에서 생명,
그래서 바퀴를 그냥 바로 앞에서 터쳤어.
아, 진짜 막 써버린다? 잘했네.
깜짝이야, 씨.
왜 이렇게 갑자기 롤이야?
오, 오.
저거 그건데?
김소시야?
어?
언니야, 언니 진짜?
얘 여기나 좀 보지. 뒤에서 저렇게 때리는데?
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
오리사가 있다고?
진짜 오리사가 왜 나와?
응? 여기 좀 보지.
이게 오리사 좀 모지라고 하지 않았어?
여기 좀 보지. 이렇게 때리는데.
아, 진짜 이상하지. 뭐야, 뭐야, 뭐야. 벤처. 아, 벤처 뭐야.
여기 저기 있어요.
아, 됐다.
아유,
다음에 좀만 밀면 될 것 같은데? 벤처 하면 조심.
나다.
어서 타세요.
나, 어, 아유. 난 막, 나, 나, 뭐,
아,
나도 맞았어.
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
세상에 살았네? 어. 내 손 왜 이렇게 조금 때렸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다 더럽게 먹어도 돼.
어?
이렇게 조금 때렸어? 쟤, 쟤, 쟤 진짜.
나, 야, 나 힐 겁나 주고 있어.
그니까,
아, 내 힐러 캐릭터인가 봐.
이름을 탑니다.
아, 아.
아유, 바로.
아유. 진짜 쓸 때 말해주겠니?
제 나무가 사라졌어요.
빼야 될 것 같아.
피하세요.
아!
좀 어때요?
아, 뭐야. 그냥 죽었다.
어, 어.
아유, 나 죽었네.
그려, 자리야 겁나 채워져라.
방금은 제가 제 발로 걸어 들어갔네요.
야, 피가 없으면 뒤로 좀 와줄래?
치유 필요하세요?
절대 그런 거 없죠?
니네 봤어요. 니네 봤어요.
아,
나오시지. 이거면 될 거예요.
아, 안 죽었어, 씨.
아, 너 일로 와.
이쪽으로 오실래요?
야, 성지야, 성지가.
바스 직전이야. 아, 바스래, 쟤네.
아, 그래?
어, 내 땡겼어. 어.
야, 걔가 필요 없는데 죽게 생겼어. 죽을 뻔했어, 진짜.
그래서 내가 죽었어. 니네가 땡겨서.
아, 그래? 괜찮다, 괜찮아.
쟤네 내가 싸우고 갔잖아.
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내가 뒤에 궁 쓰는데 뒤로 땡기면 어떡하니?
좀 어때요?
<laughs>
아, 나 언니가 어디 있는지 몰랐어, 사실. 걔가 죽을까봐 땡겼는데. 걔 그래서 그 덕에 못 붙었는데?
네, 내가 잘못했다.
이제 부조화의 신은
생명에서 생명을.
뭔가 탱탱 소리 난다?
여기 저기예요.
여기 있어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어디 딴 데 가 있으면 힐이 전혀 안 들어오는구나.
못해. 내가 자기한테 머리
어, 하나 더블.
눈부신 생체광처럼.
대가리가 그랬는데.
내가 어디 있는지 알았고? <laughs>
못 찾고 있어, 난.
여기 저기 있어요.
오케이.
나무가 쓰러졌어요. 조심하세요.
더 받지 말라고 내가 했냐, 안 했냐?
더 악화되면 안 되겠네요.
우리 팀 아니.
저 여기 있어.
자리야가 정신같이 저 이 층에서 다 밀렸네? 그지?
그렇게 되는 건가?
응, 방금 자리야.
이거면 될 거예요.
떨린다. 죽지마.
제가 불타고 있어요.
죽지마, 방금.
여기 저기예요. 치유 필요하세요?
그럴 수 있네, 너? 어, 그럴 수 있네?
제가 구해드릴게요.
오.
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아, 베스 미안. 아, 이게 줬는데도 안 돼.
디바가 먼저요.
곧 목적지에 도착.
생명을 억제할 수 없.
어, 이게 맛이 어쩔 거야. 아이, 아이, 아이.
정크랫 복제 개시.
으.
승리.
응?
아, 뭐야, 나 죽은 줄 알았는데 변신
저쪽
나도, 난 진 줄
풀렸길래.
탱커 나 잡는다고 뛰어오다가 못 밀었어.
알았어.
<laughs>
야, 누가 쓰레기 캐릭터라 했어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나!
나다.
압도적인 힘으로!
이렇게 딜을 조금을 넣어도 추천을 해주다니.
참 착한 오버워치. 막, 아니, 그냥 자기가 받고 싶어 누르는 거야.
그런가?